아, 멋있.
월드컵 나온 것 같아. 자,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영국을 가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지금 준비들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.
네.
근데 또 갑자기 시청자분들께서 영어 선생님 여기 왜 계시지? 약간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, 그리고 사실 저희 애들이 좀 많아요. 많은 손길이 필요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번에 예라쌤이 저희랑 같이 영국을 가면서 이제 애들 케어도 좀 부탁드리고자.
저희 손으로 좀 부족해가지고.
감사합니다. 자, 그리고 저희가 지금 나와 있는 곳 어딥니까? 어디예요?
골스튜디오.
국내에서 이렇게 경기를 하고 훈련을 진행을 하면서 참 가슴 아팠던 게 우리 선수들이 유니폼을 각 소속팀에 있는 보셨죠?
네.
그 애들 다, 우리 감독님도 우리 코치님도
맞아요. 그 국대 때 입던
가슴 펴줘야 돼. 가슴이 펴지고.
진짜 죄송합니다. 우리 어디로 갑니까?
영국.
영국에서 온 브랜드에다가 한번 물어봐야겠다.
골스튜디오에.
그렇죠, 그렇죠.
네.
뭐 조심스레 이렇게 여쭤봤는데 진짜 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지원을 받게 됐습니다. 오늘 시원하게 한번 털어버리고, 아, 제작 지원이 이렇게 무서운 거다.
네.
flex가 뭔지 보여주겠다. <laughs> 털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우선 진짜 흔쾌히 응해주셔가지고 진심으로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골 스튜디오에서 하시는 일이 와우!
상품을 기획하고 있습니다.
서울 선수들 유니폼은 저희가 너무 급하게 말씀을 드렸거든요.
네. 전화 끊자마자 만들고 있어요.
그래도
<laughs> 아주 빠르게 지금 제작 중에 있으니까 유니폼 외에 경기장에서 이제 청바지 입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?
그쵸.
그 옷부터 한번 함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네.
흔히 보는 클럽 그런 모습처럼 앉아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?
아,
네, 새로운 룩을 제안해 보겠습니다. 네.
좋죠, 좋죠.
네. 오.
오.
와, 힙합퍼다. 합장하면
아, 여기
잘 어울리시네요.
네, 이제 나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
에라쌤 이제 나오셔야 돼가지고.
나와 주세요. 와, 여신이다. 여신이다. 이게 찐텐이었네요.
네, 스타일링도 너무 잘하신 것 같습니다.
와, 이게 저희의 사간복.
이제 네, 맞습니다. 그리고 그 영국이 되게 지금 춥잖아요. 또 이렇게만 입으시면 감기 걸리실 수 있기 때문에 롱파카를.
아, 네. 와, 치명적인 척해. 세상을 내가 다 씹어먹겠다.
오, 진짜 이게 잘 어울리신다.
이거 잘 어울리시네. 이거 다 잘 어울리시네요.
아, 네.
경기장 안에서 추울 때 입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
근데 진짜 따뜻하다.
네.
이렇게 롱패딩까지.
이제 남은 옷들 마음껏 쇼핑하시면서 이제 다른 옷들도 같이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근데 이렇게 다 주셔야 되는 거예요?
네. 다 주셔도 되는.
<laughs> 약간 당황하신 거.
네. 열심히 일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. <laughs> 그럼 한번 털어보겠습니다.
네, 매장 한번 털어보시죠.
아유, 1대1.
네. 진짜 영원 씨가 이거 네, 흰색 아주 맞아요.
근데 이게 진짜 우리 애기들 이거 해주면 너무 따뜻하고 좋을 것 같아요. 그죠? 저희
예.
<laughs>
저희 애기들 이거 좀 챙겨줘도.
아, 네, 그럼요.
비니도 써보니까 너무 편하고.
네, 잘 어울리세요. 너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습니다.
방금 녹음했던 거 쓰신 거
아니, <laughs> 거울 한번 보시죠.
또 속을 뻔했네요.
정말 잘 어울리시네요. 보기에는 너무 잘 어울리. 두 분 다 너무 잘 어울리시네요. 진짜 화보 같아요. 두 분 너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 포즈 한번 두 분이 같이 취해주실 수 있나요?
아, 오늘 이렇게 골스튜디오 와가지고 자, real flex가 뭔지 잘 보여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
매장 털기. 아, 감사합니다.
잘 입혀가지고 영국의 전지훈련 가서 대회가 어떤 곳인지 좋은 경험을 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열심히 컨텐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다치지 않고 몸 건강히 잘 다녀오세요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잠깐만 갈게요. 네, 좋습니다. 월드컵 나랑 못해. 이 월드컵 때보다 사진 더 많이 찍는다.
저 하나만 찍고 싶은 거 있는데.
또 이상한 사람 있다.
허락 받았어요.
몰라, 나 뭔지 모르는데 저게 나한테 뭐 트릭 얘기하고 있어.
지금까지 신태용의 트릭이었습니다.
너는 머리 또 만지고 왔네? 고데기 말았는데.
은준이가 영어 공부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. 시합장에 그 영어 그거 가져와가지고.
진짜 열심히 한다.
아니, 안 했다고. 안 했다고. 전화 온다고 큰일 났다고 막.
<laughs> 전형적인 초등학생의 모습이네요, 진짜. 안녕. 아! 잘 쉬었어? 네. 영어 공부 열심히 했어? 네. 네. 우리가 이제 어딜 가지?
영국이요.
영국을 가지. 우리가 팀 이름도 없잖아. 팀 이름 여기서 바로 공개를 할게. 우리 팀 이름은 월드 클 애들. 줄여서 월클 FC.
월클이라는데.
오케이, 월클 FC. 알지? 오케이. 오케이, 월클 FC. 하나, 둘, 셋.
와.
이야, 봐야지.
이야, 멋있다.
빨간색하고 검은색 이렇게. 그래서 저희가 홈 어웨이를 좀 정해야 되는데.
홈은 당연히 이걸로 가야지.
아, 팔에는 이제 또 팔에 스폰서분들 이제 로고 이렇게 르노 삼성 저희 버스 잘 타고 다녔잖아요.
홈은 레드. 이거 아시아나.
아시아. 여기 보통 유니폼의 메인 스폰서들.
그렇지.
옛날에 보면은 바르셀로나 유니폼도 여기 유니세프 막 들어가고 그랬잖아요. 알아? 여러분들이 입는 이 옷이 여기서 이제 도움을 받고 있는 친구들한테 큰 도움이 될 거야. 여기가 이제 기부 받는데요. 실제로. 멋있지?
네.
와, 박수!
와.
이 번호는 감독님하고 코치님하고 하나하나 다 고려를 해가지고 정했어.
생각한다고 이거 머리 짜게지는 줄 알았어요. 자, 12번.
아, 은우.
우리 대동초 마르셀로.
딱 위치도 왼쪽.
아, 적극적이고 막 조까.
풀백.
그러니까 줘, 깐다고.
빡시다고.
왜 그래? 마르셀로. 그리고 또 궁금하다. 왜 나는 리언이.
얘는 우리가 앞으로 즐라탄까지 키워야 된다.
슈팅, 뭐 연계, 그리고 오버헤드킥 이런 것들이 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에서 그리고 9번을 지었어. 자, 박수!
잘한다. 이승 선수 유니폼 어떠신가요?
예뻐요.
아직 보지도 않았는데 이쁘신가요? 네, 갈아입고 나오세요.
모험이 들어오죠.
올리자.
잘 나와요? 제가 찍을래요.
1인 방송 느낌 한번 찍어주더라.
아, 도현이가 바란인가 보다. 아, 바란이고 피케. 네, 바란이. 바란, 피케, 반다이크. 마음에 들었어? 좋아.
네. 야, 너 인터뷰해. 영국 가는 소감이 어때?
아니, 몰라.
그치, 더 멋있게 해야지.
어때, 도인 찍은 거 멋있어?
잘생겼어요. 구독해달라고 해줘, 구독. 저 구독 안 했는데요. 구독. 저그 좋아요 눌렀어. 좋아요 눌러? 나 좋아요 안 눌러. 몇 분 찍어요? 이런 거 잘하면 빨리. 이게 다 월클이 되는 과정이야.
안 돼? 진지하게 하는 거야, 약간?
화이팅 화이팅!
진지한 표정, 다시 한번 진지한 표정. 아이, 못하겠어. 그럼 환하게 웃는 거. 하나, 둘, 셋. 이건 잘하네. 자, 진지한 표정 연습. 화장기 다 진지한 표정. 다 들켰다. 오.
Last last!
야, 즐라탄 가자, 즐라탄.
저 닮았어.
자, 박수 한번 쳐줘, 박수. 야. 45도 갈게요, 45도. 45도? 45도.
고생했어요.
여기 다 보고, 하나, 둘.
이것도 140. 자, 이제 저희가 곧 여러분 영국으로 가지 않습니까? 축구 문화 같은 것도 한번 보고 애들한테 또 좋은 경험들 해주려 곧 출발을 할 건데 숙소도 이미 다 잡아놨습니다. 집을 하나 다 빌려놨어요. 식사해주신 한식으로 다 준비를 해놨어요. 무려 손흥민 선수 도시락 만들어주는 셰프님이세요.
하시는 분 같은데.
그럴 수도 있어요.
그 식당 아니야?
영국은 다 준비를 했고 한국에서 남은 것들 잘 준비를 해가지고 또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지. 마음 준비한다고 고생했습니다. 슛포러브 화이팅!
구독, 좋아요 한번.
구독! 이빠이 눌러주세요. 이빠이 일본 말이었어? 어이구 참. 구독! 댓글, 좋아요 꼭!